したんですか？最近の機械生命体の動 向について何か 気 づいたことがあれば教えて。
아, 깜짝! 아, 깜짝! 야, 저 미친 새끼! 아니, 어디 있음, 에밀? 미친 기차 새끼. 갑자기 나타나더니 갑자기 사라졌어. 야! 야! 아니! 미친놈아, 앞에 사람이 있으면 좀 멈추라고. <laughs> 외치고 그냥 가버리는데, 미친. 어, 소리 들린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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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, 했다, 했다. 아우, 이 미친놈 진짜. 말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는. 근데 나는 사실 공개 고백이란 게 약간 괴담이라고 해야 될까? 진짜로 공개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? 라고 싶을 정도로 그게 약간 나한테는 그냥 괴담 같은 거였단 말이지. 근데 나 고등학생 때 진짜로 공개 고백했던 남자애가 있었어. 나한테 했던 건 아니고. 그래서 그때 조금 속으로 감탄했어. 와, 진짜로 공개 고백이란 걸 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면서 그때 조금 감탄을 했었어. 네, 아무튼 차였음. <laughs> 나였음 울었다. <laughs> 애들 사람들 다 보는 데서. 남자가 존잘, 존자리여도 쪽팔림.
에이나 짱, 오, 오늘도 이쁘네. 음, 화, 화내는 모습도 예뻐.
야, 이 새끼 누구냐?
아, 죄송해요. 죄송, 죄송. 오케이, 돌아와, 돌아와.
나 너무 상처받았어. 방송하면서 이렇게까지 상처받았던 적이 처음이야. 야, 이건 브라자 아님? 야, 이거는
Good.
뭐가 뭐가 good인데 뭐가 good인데. 야, 이거는 브라자 아님? 이거는 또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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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성이야 이거는. 오른발, 이게 오른발임? 이게 오른발이야? <laughs> 잠시만 얘들아, 너무 오른발 왼발 헷갈려. 이게 오른발이야? 왼발, 오른발, 오른손, 왼손. 또 반대로 한다고? <laughs> 이제 내일 되면 또 왼손 오른손 헷갈리겠지? 그것도 너네가 감내해라. 내일 되면은 아마 초기화 돼가지고 올 테니까.
왼손 오른손은 외우자. 그래도 콤보 외우라고는 안 할게.
어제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짧게 하고 그냥 가자.
어림도 없지. 이래라 할망구야.
뭘 이런 걸로 승부욕 불태우지 말라고 이 사람들아. 나 진짜 저거 하루 한 번으로 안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니까. 어? 너네끼리 그런 경쟁을 왜 그런 거에서 뭐, 뭐, 뭐 하는데, 어? 그런 경쟁에서 뭐, 뭐 할 건데.